제가 진짜 할 얘기가 없었는데 지금 정찬 형님이 야산 비계획이, 그리고 우리 태균 형님이 그 아까 변 얘기, 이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다 들어가는 스토리가 또 저한테 있어요.
네. 고속도로. 정말.
야, 떠올라, 떠올라.
자, 한번.
와, 딱 떠올랐어. 요게 그냥 팍 채워주시네. 숫자만 적당히 나오는데.
교실로, 교실로.
아, 좋네요. 노홍철 좋아요.
제가 이 얘기는 또 어느덧 저의 군 시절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 시절.
제가 군대를 갔었죠. 제가 이 사건을 겪은 후로 1년 7개월 동안 개싸라고 불렸어요.
네?
저의 별명이 개싸.
개싸가 뭐예요?
그 스토리가 이제부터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유격훈련을 딱 하는데 유격훈련한테 제가 그 우리 고참한테 유격훈련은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어마어마하다. 무시무시하다. 지금 이렇게 편안한 막사가 아니라 거기 가는 순간부터 우리는 텐트를 치고 야영 생활을 하게 된다.
무시무시하다. 오. 야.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저는 너무 설레기 시작했죠.
왜요?
저는 어릴 적부터 보이스카우트과 알다시피 아람단 모든 캠핑 생활을 지금까지 꽃꽃꽃 잘해왔고 내가 여기 가는 순간 나의 또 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구나.
유격 훈련이 아니라 캠핑이다.
그렇죠. 예, 이거 즐거운 캠핑 되겠구나. 또 아울러 나중에 취침 전에 이 컴컴한 텐트 안에서 불을 끄고 우리끼리 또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할 때
아울러, 아울러.
얘기를 하면
귀여우면 또 얘기를 잘하니까 귀여우면 독차지하겠구나. 딱 유격 캠핑장에 도착을 했는데 예, 저쪽에서 갑자기 빨간 모자를 쓰신 분들이 열을 맞춰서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훈련 조교 여러분들이. 예.
달려오는데 같은 군인인데 군인이 군인을 봤는데 멋이 있어, 멋이. 우리랑 틀려. 너무 패기 넘치고 딱딱 맞고.
멋있죠.
그러더니 딱 그중에서 잘 가장 높은 분이 한 명 딱 올라오시더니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너희들은 올빼미다. 사람이 아니다.
그렇죠.
그리고 너희들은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된다. 모든 대답은 아! 아! 예. 그리고 이제 훈련이 시작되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즐거운 훈련이 아닌 거예요.
네.
8번 운동인가? 온몸 비틀기라는 뭐 이런 체조가 있다.
온몸 비틀기.
그래서 이런 체조가 다 온몸을 왜 비틀어? 다 준비가 돼 있는데 비는 내리는데 우리는 비 오면 학교 다닐 때는 체육 시간에도 운동 안 하잖아요.
예.
비가 그렇게 내리는데 이거 땅에 묻혀고 흙탕물이 막 튀는데 온몸 비틀기만 시키는 거야.
오.
제가 너무 힘들면 저는 말을 하잖아요.
네.
일어나서 힘들다고 말을 했더니 열애를 하래, 열애를. 힘들다고 얘기했더니 뒤로 가래, 열애를 하래, 열애. 그래서 아니 너무 힘들어요.
아니, 유격 훈련 중에 힘들다고 얘기했어요.
저기 다 얘기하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정현이.
네, 형님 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어요. 그랬더니 뒤로 나가래요.
예.
그래서 아니 너무 힘들어요. 이게 정말 숨이 차서 막 넘어올 것 같고
예, 예, 예.
못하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말을 하면 안 된대요. 무조건 아, 아, 아 이거 말해요.
예.
그래서 정말 힘드나 아, 뭐 도저히 못 견디겠나 아. 그랬더니 뒤에서 또 따로 저희만 막 굴리는 거야.
예, 예.
하도 그랬더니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걸 빼서 들고 해, 그냥 차라리.
들고 해, 들고 해.
들고 해, 들고.
하도 그랬더니 배가 너무 아픈 거야. <laughs> 배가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화장실에 가야겠는데 나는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갔다 와야겠어요.
네, 네, 네.
말을 해야겠는데 이 말을 아무도 안 들어주는 거야.
네.
화장실 하면 말, 말, 아, 아, 아. 이러다가 참다 참다. 저는 그냥 못하게 하면 저질러 버리잖아요.
예.
그래서 막, 오, 막 심하게 막 훈련을 받다가 제가 거기서 그만.
김태균 씨와 동일한 행동을 저질러버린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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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비는 오고 온몸은 흙탕물인 상태이기 때문에 제 짧은 생각으로는 내가 여기서 잘 뒹구르면 그냥 물에 이 모든 게 씻어서 내려가고 옷도 진흙으로 다 묻혀져 있으니까 구별이나 가겠나.
네.
냄새 난다 그래도 이게 원래 산냄새 이렇게 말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데 갑자기 호루라기를 그 빨간 모자 쓴 분이 확 불더니 조전 필승 10분간 휴식 이러시는 거예요.
어. 어.
이게 아니잖아.
훈련해야 되는데.
나 빨리 투쟁해야 되는데 이걸 빨리 정화시켜야 되는데.
네.
그래서 화장실 아무도 안 보는 걸 확인한 다음에 문을 딱 닫고 바지를 싹 내려봤는데 어우, unbelievable한 상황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어. 어. 네.
정말 <laughs> 초토화야, 초토화.
어.
누가 볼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기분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혹시 창문이나 뭐 이런 거 없나 하고 딱 위로 올라봤는데 한 고참이 위에서 <laughs> 이렇게 잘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네.
계급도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너무 얄미운 고참에서 그 고참이 얄밉게 다 갖고 다 소문을 낸 거예요.
아유, 어떡해요? 예. 어.
노홍철 훈련 받다가 노홍철 훈련 받다가 실수했다.
못 샀다.
네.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막 눈물로 호소했어요.
네.
그냥 우리 다른 소대에다가 알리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소대, 우리 소대만 그냥 영원히 간직해두자.
어. 우리끼리 떠도는 전설로 그냥.
예. 근데 다른 고참들은 막 웃으면서 너무 놀리는 거예요. 뭐 무슨 싸게 무슨 싸게 무슨 싸게 놀리니까 한 고참이 높은 고참이 야!
어.
뭐 하는 거야? 우린 다 한 가족이야.
어.
지금부터 절대 쟤한테 그 싸게라고 부르지 마.
어.
개싸라고 불러. <laughs> 남은 1년 7개월 동안 고참들이 절 부르면 네, 이병 노개싸 이러면서 <laughs> 달려갔던 기억이 있어요. 야, 이거 되겠다!
자, 노홍철 씨의
네! 야, 이 흐름이 끊겨서 그렇지.
충분할 것 같아요.
이 눈물의 유격훈련.
네.
자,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홍철 씨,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자, 한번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자, 64분의
별로 안 좋아.
야! 기다려보자. 바로.
야, 간다, 간다. 간다. 한 52? 어딨다.
돌 때만이라도 입 좀 쉬어요.
제발.
59!
아! 편안한 숫자가 나왔네요.
예.
여러분, 지금 이 하는 얘기가 이 공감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도 영장이 나온 거예요.
네. 오. 이병.
아니, 여기서 밝혀주세요. 어떤 영장인지 반드시 밝혀주세요.
군대 영장, 군대 영장.
군대 영장.
군대 영장이에요.
군대 영장.
저도 저 같은 사람은 군대를 안 갈 줄 알았고.
그죠? 노홍철 씨가 구속영장을 받을 일은
그러니까.
군대 영장이에요?
없겠죠.
구속영장이에요?
설마 구속영장이 시끄럽다고 나오겠어요? <laughs> 그 함부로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죠. 구속영장.
아니에요.
그럼요. 그냥 입영영장이.
네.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군대가 너무 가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뭐 보이스카우트, 아람단 이런 거 안 해본 게 없거든요, 내가.
보이스카우트. 정말.
캠프 아니야, 캠프. 그것도 2년여의 그 정말 모든 게 다 지원되는 그런 캠프가 너무 설레는 거예요, 막.
캠프. 네.
친구 사귀는 거 너무 좋아하니까 막 새로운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설레이고 막 죽겠는 거예요, 막. 검사, 처음에 뭐 검사 딱 하니 검사하잖아, 검사. 근데 모든 게 다 합격이야. 정말 믿기지 않게 좀 1급을 받아 정신 뭐 이런 거 다 모든 거 다 정말 갱년하다 1급 너무 기분이 좋아갖고 훈련소 딱 가는데 막 입대한 날까지 막 너무 막 웃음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야.
막. 그래서 처음에는 가니까 바로 군대 가는 줄 알았더니 훈련소라는 데 가더라고요.
훈련소 가죠.
최고. 막 총도 주고 난리가 나는 거야. 막 난리가 나는 거야. 뭐
아니, 딴 거는 재밌어도 화생방 같은 거 있잖아요. 막 가스 막 맞는
그거 굉장히 힘든데.
힘들죠. 힘들죠.
거기서도 막 소리 질렀어요?
말하면 안 되지.
저는 힘든데 딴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
예.
막 눈물 막 콧물 다 나고 노래 부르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막 그런 모든 게 내 인생에 전혀 없었던 새로운 경험들이 펼쳐지는데
야, 정말.
군기가 있잖아요. 자네 누군가 그러면 뭐, 이병, 뭐, 노홍철, 뭐 이런 거 해야 돼.
그럼요. 뭐 그런 거 어떻게 했어요?
나 노홍철, 노홍철, 나 막 이러는 거야. 나야, 나, 가는 거야.
그게 안 그래도 그 훈련소에 있을 때는 계급이 없어요.
예.
근데 자대에 딱 가는 순간 계급이 생기, 진정한 군인으로.
이등병.
자대에 딱 갔는데 갑자기 노란 배지를 줘요.
네. 오.
스마일 배지를.
스마일 배지를.
막 새로 왔다고 막 귀염둥이 병아리라고.
병아리.
네. 저를 막 해치지 마세요. 우리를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하고 병아리 이걸 다 떼어주는 거예요.
해치지 마세요.
이걸 딱 달고 또 맨날 또 웃으니까 막 너무 잘 어울린다고.
달고. 네.
그래서 딱 갔는데 토요일 날 이렇게 주말에 항상 비디오 시청의 시간이 있어요.
네.
다 불을 끄고 최신 비디오를 빌려다가 보여주는 거야.
오.
그래서 제가 귀여워 이등병이고 막 이러니까 막 귀여워지니까.
네.
물론 안 귀여워도 막 귀여워지니까 내가 귀여운 거 같아 진짜 막.
아.
너무 막 내가 정말 막 사랑을 독차지는 것 같고 막.
병아리를 붙이고 있으니까.
얘 병아리 입고 막 맨날 새 옷 입고 막 있으니까
사랑을 독차지했대.
새 옷 입고 있으니까.
내가 맨날 만져주고 막 잘 때도 옆에서 자라 그러고 막. 군대 갔다 보면 알잖아. 너 옆에서 자라 막 애기라고 막 귀엽대. 그래서
예, 예.
귀여우니까.
내가 영화를 보다가 거기서 내가 조금만 더 귀여움을 떨어서 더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일일 것이다.
근데 영화를 보다 깜깜하니까 이 병정 이 뒤에 목선이 너무 이쁘잖아요. 깜깜한데 그 스크린에만 딱 그게 나오고 껌껌해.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제가 손가락을 저도 모르게 딱 들어서 이렇게 딱 찌른 다음에
네.
해봤어요.
병장님께.
그러면 이거 막 귀엽잖아요.
어느 손이게, 어느 손이게.
막 이거 마른 영화 다른 사람 보겠으니까. 딱 이렇게 했더니 병장이
네.
무섭다, 야.
불 켜라고.
불
불이 확 켜지더니 전체 다 짚어봐라고. 군기가 지금 난리가 났다고.
오.
뺑뺑이가 돌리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저까지 막 계속 열차를 준 다음에 분위기가 너무 삭막해지니까.
어이구. 오. 그냥 그 노홍철 씨는 분위기 한번 좋게 하겠다고 병장님 목 뒤에 손가락 하나 찍어서 이거 하나 했는데.
예, 저 때문에, 예! 예! 그 다음날 다 같이 모여갖고 이제 심기일전하고 다시 하자고 하고 사진을 딱 찍는데 다 이제 너무 막 분위기가 안 좋아갖고 막 이렇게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사진을.
저도 이제 막 너무 죄송해하고 저 때문에 어쨌든 발생한 일이니까.
죄송하지.
죄송하죠.
고개 푹 숙이고 있는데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한테는 치명적인 장애가 있어요. 카메라만 들이대면 이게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한 번은 저의 이런 점이 정말 빛을 발해서 저는 좀 액션이 너무 크잖아요.
네.
근무를 나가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이러면 되는데 저랑 근무를 나가면 제 후임들은 무조건 정말 그 영화
영화에서처럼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어느 날은 저쪽에서 차가 딱 들어오는데 제가 그날도 어김없이 up돼 있으니까 차가 딱 들어오는 손들어!
네. up돼 있으니까
움직이면 쏜다! 방금을 딱 했는데 그 차가 우리 그 사단의 장군이에요.
네. 사단장님 차군요.
갑자기 문이 창문이 싹 내려가더니 달려가서 병장! 그냥 오바 너!
예.
어! 싹! 그랬더니 고개 끄덕이고 그냥 바로 올라가시더니 저희 본부 들어가 연락이 와서 근래 보기 힘든 이런 병사가 다 있다고. 그때 그 목숨은 무조건 나 6박 7일 나가라고. 저 이하 저 두 명 6박 7일 나가라고.
야. 오. 알겠습니다.
굉장히 열심히요.
자, 노홍철 씨의 이 얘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주세요.
다 여자분들이라면 군대 얘기가 재미있으렸는지.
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군대야, 특이한 캠프.
결과 보여주세요.
캠프야, 캠프. 군대가 아니야.
지켜볼 거예요. 아니, 저거 봐.
오!
살았어!
드디어 노홍철 씨가 2주 연속 살아남으시네요.
2주 연속.
아, 대단합니다. 아, 김수로 씨, 예.
진짜 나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니, 말씀하시는 거를 이렇게 보면 이게 희노애락이 다 있어. 뭐냐면 이따가 이제 그리고 왜 같이 얘기할 때 막 이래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 다 그래요, 다.
왜 저만 그런 줄 알고 예, 말씀 듣는 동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어요. 그러면
맞아요.
사실 제가 노홍철 씨한테 내가 분명히 이런 말씀 한번
네네.
올리고 싶.
우리 노홍철 씨의 그 방송 첫 데뷔 이 놀러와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공중파는.
공중파.
네, 공중파 첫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때 저는 노홍철 씨를 이렇게 봤어요.
어떻게 해요?
야, 정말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다.
아니, 같이 했다, 같이.
예, 예.
저 근데 처음에 왔을 때 형님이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딱 이거는데 뭔가 혼자. 아니 무슨. 그래서 난 그랬어. 순간 이분이 이렇게 데뷔를 해서는 도 아니면 뭐다. 이것이 현대적인 감각으로 따라가 줄 것이냐?
예.
아니면 쟤 뭐야? 이걸로 단칼에 끈질기게 핫도그를 몇 대를 붙이니까 어느새 이쪽 귀에서 영화 찍다 보면 야, 노홍철 알아? 노홍철? 이쪽 현장 가면 야, 노홍철 있잖아.
그래서 친구 나하고 방금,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럼요. 노홍철 씨 대단해요.
노홍철 씨의 끈기에 정말 박수를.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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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예?
김수로 씨는 아직도 저 행동만큼은.
아, 솔직히 지금도 이해는 안 가요. 지금도 이 행동이 뭡니까? 예? 나는 방송에서 심하게 떠들어서 목에서 피난 사람 처음 봤어.
어찌됐든 노홍철 씨만 지금 살아남으셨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대단합니다. 아니, 너무 부담들 갖지 마시고, 지금 신혜성 씨, 뭐 조여정 씨, 뭐 서민정 씨도 그렇고, 예. 노홍철.